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찬바람을 맞으면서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예배를 위하여 저희들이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신 하나님만이 우리들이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받으실 만한 분이십니다. 사람들 향한 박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위한 자리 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 모든 찬양과 기도와 예배의 모든 순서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 교회가 내가 사랑하는 교회, 내가 몸담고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마지막 사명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기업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 넓이와 길이가 높이가 깊이가 어떠한 것인지를 깊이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참 연약한 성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좀 살펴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친히 그들을 돌봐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며 또 같은 성도들끼리 돕고 성령이 하나 되어 주신 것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간 우리 모두가 되어줘서 이 교회를 통하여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저들은 개인이나 세움 공동체나 우리들이 믿음이 인격과 같이 간다 하는 그 가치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성도들마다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인격과 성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일 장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어저께서 계속해서 매일 성경은 사무엘상을 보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본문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가 본문의 내용입니다. 얼마 안 되니까 우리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다 읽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없고 내 수중에 없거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나이다. 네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정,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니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 많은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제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져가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루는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 없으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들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리고 다가 내 앞에서 미친 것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어제 말씀을 이어서 계속 보게 되어지면 어, 요나단을 통해서 자신의 에, 아버지인 그 요나단의 아버지죠. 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결정했고 또 그 마음이 변치 않은 것을 정확하게 알고 요나단이 화살을 쏘면서 어, 그 표시로 다윗을 도망을 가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이 도망을 간 곳이 첫 번째 노베, 노비라는 곳입니다. 노베 가서 아히멜렉을 만난 얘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데요.
어, 이게 지금 그 도망을 간 거가 이게 처음이 아니고, 아니고 다윗이 그 사울이 아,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거구나 하는 그런 자신의 그 생각 때문에 제일 먼저 도망을 갔던 곳이 그 나욧에, 나욧이라는 곳, 그 사무엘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나중에 요나단을 통해 가지고 더 정확하게 아, 사울이 자기를 완전 죽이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확정이 되어졌을 때에 그가 달아났던 곳이 놉입니다. 나욧이나 놉이나 이 두 곳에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뭐냐 그러면 다 하나님을 모시던 곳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는 이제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로 살아가다 보면 상황이 있고 아픔이 있고 또 두려움의 일이 있으면 제일 먼저 피할 곳이 우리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하나님을 먼저 만나고 하나님 안에 피해야 할 그 상황에 하나님을 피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서로 자신의 가지고 있는 그 힘과 또 자기가 이루어 놓은 그 일들, 또 업적, 또 알고 있는 지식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그걸 풀어가려고 먼저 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과연 하나님 평상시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한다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내 안에 믿음이 있냐 없냐를 평상시엔 잘 몰라요. 어떤 어려움들이 있거나 또 힘겨움이 있었을 때에 그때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살았는지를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누가나 좋을 때는 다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고 섬기고 봉사를 하지만 나한테 찾아온 어려움이나 힘겨움이 있거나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닥쳐버리면 제일 먼저 끊는 것이 교회 가서 예배하는 걸 먼저 끊더라고요. 여러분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상에 살아갈 때에 소망이 끊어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자신을 실망시켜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뜻을 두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도움의 손길을 펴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또 이 말씀 앞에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있는 아히멜렉에게 찾아가셨을 때에 아히멜렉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 그러면 일 절에 보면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떨었다, 두려워했다 이 말입니다. 불길한 예감을 갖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울 왕의 사위로서 다른 누구도 아니라 혼자 와서 먹을 것을 구하는 그 모습들. 아마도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더라도 이 아히멜렉은 지금 다윗이 갑자기 찾아온 이 상황 앞에 무엇인가 불길한 일이 일어나겠구나 하는 것을 감지를 했습니다. 자, 다윗은 그 아히멜렉을 만난 후에 그가 자신에게 자신의 처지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 그러면 이 절에 보게 되어지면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낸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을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 그 부하를 얘기하겠죠. 부하를 이리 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했나이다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어쩌면 다윗은 그 두려워하는 아히멜렉을 또 생각했었을 때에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말하는 것이 자기에게도 그렇고 마찬가지나 자기나 또 아히멜렉에게 덕이 되어질까를 생각하다가 아마 이런 거짓말을 얘기했나 봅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지금 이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라 곧 자기를 뒤쫓아올 사울의 군대를 생각하고 나름대로의 도망을 치기 때문에 가능하면 멀리 도망을 가야 되니까 먹을 것도 필요하고 혹시나 닥칠 위험이 있으니까 칼도 무기도 있어야 되겠고 두려움으로 가득한 다윗의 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다윗은 예, 잠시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름 부으시고 또 자신에게 역사하신 것들을 잠깐 놓쳐버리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지만 그 다윗이 사울에게 왕에 쫓겨서 도망치는 이, 사, 이 환경과 상황이 다윗에게는 훈련이 되고 연단이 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나름대로의 다윗은 실수를 연발을 합니다. 믿음이 좋았던 이 다윗이 나중에 하나님을 향한 예, 그 갈등과 고민들이 막 흔들려지는 것을 우리는 이 도망치는 이 가운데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는 우리 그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믿는 과정 가운데에 하루아침에 믿음이 성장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는 거, 그럴 수는 없습니다. 환상을 보았다, 꿈을 꾸었다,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경험에 불과하지, 한 번의 경험이, 하나님의 꿈이, 한 번의 꿈이 결국은 그 사람의 믿음을 예, 한 단숨에 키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마치 육신이 성장하는 것처럼 그러한 과정이 우리 가운데 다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반드시 있는 것이 뭐냐면 갈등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갈등. 반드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살아왔던 사람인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 듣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면은 그 말씀은 백 퍼센트 나와는 다른 겁니다. 왜? 내 육신의 본능으로 살아왔던 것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남을 위해 살아가는 그 본능은 그건 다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게 되어지면은 백 퍼센트의 갈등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본능과 의지와 생각들, 결단들을 하나님의 방향으로 틀어가야지 되어지는 것인데 여러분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훈련이 되어지고 연단이 되어져야 어떤 일이 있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걸 선택하게 되어지지, 그냥 내가 믿음이 좋으니까 하루아침에 내가 믿음이 성장돼서 이만큼 하나님 아니까 그것이 나를 결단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윗의 이 거짓이 악의 없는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이 다윗의 거짓말이 결국은 예, 노베에 있는 팔십다섯 명, 여든다섯 명의 대제, 제사장들이 사울을 통해서 죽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죠. 이게 참 노베 땅에 어려움을 주는 도화선이 되어졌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자기의 처신을 다 얘기를 하고 했다면 아마 노비나 그의 제사장들이 그 상황을 보고 아마 도망, 같이 도망을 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 나름대로 또 다른 피할 방법을 있지 않았을까. 근데 전혀 예, 그런 준비가 있지 않았었습니다. 다윗이 두려움 상황 앞에 만들어낸 자신과의 타협, 정당성, 그리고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착오, 오해, 결국 이것이 노베 땅에 살고 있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 땅에 있는 모든 남녀, 아이들, 젖먹이, 가축까지 사울의 왕의 손에서 죽음을 당하는 일들이 뒤에서 일어나게 되어지죠. 어쩜 다윗은 이러한 작은 자기의 이 정당성과 자기의 이 하나님 없이 처리했던 일로 통해서 어떠한 큰 대가가 찾아왔는지를 그는 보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참 큰 가치를 지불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정말 바닥이야, 혹시 그런 때가 있다 그러면 그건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어쩌면 그만큼의 대가가 치루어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도 제 인생과 제 믿음을 여기까지 보게 되어지면은 정말입니다. 제 인생에 바닥을 치는 정점이 없었다면 아마 저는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고, 또 지금 와서는 그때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때에 제가 가졌던 신앙이 제일 깊었고 또 하나님이 제일 큰 위로를 받았고 제일 힘들었지만 하나님을 제일 많이 느꼈던 때가 그때였거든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는 그런 때가 다 있을 줄 믿습니다. 혹시 지금 현재가 혹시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 그러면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만나기 가장 좋은 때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기만 하면 고스란히 오로지 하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그러나 내 방법, 내 생각, 나의 정당성, 나의 타협을 가지고 나가면 결국은 우리는 잘못된 일들이 또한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배가 고파서 예, 떡을 달라고 좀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떡이 없습니다. 그리고 있는 것은 어, 제사를 드리려고 준비해 놓았던 떡밖에 없습니다. 그게 육 절이죠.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여러분, 제사장 입장의 아히멜렉에서 이 떡을 주면 안 됩니다. 율법상으로 잘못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히멜렉은 예, 다윗에게 이 떡을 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구약의 앞에 보게 되어지면은 어, 아론의 아이 자녀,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가 잘못된 불을 드림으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왜 이 다윗은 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주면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이 드려지는 떡인데 다윗에게 줘서 다윗을 먹는다? 정말 아론의 자식들처럼 그 자리에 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잘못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아요. 아론의 자녀, 자녀들과 아히멜렉이 지금 다윗에게 떡을 주는 이 차이는 어떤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많은 신학자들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주는 답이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자비를 베푸는 것이냐 아니냐의 차이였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론의 자녀들은 그, 그 일들에는 그 어떠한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도 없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는 것이 아닌 자기들의 욕심과 자기들의 거만함에 따라서 한 것뿐이 없었어요. 하지만 아히멜렉은 지금 다윗이 쫓기는 상황을 알고 지금 급히 배고파하는 그들에게 예, 먹을 것을 주고자 하는 그 행동이 결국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뻤던 겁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셨던 하나님 말씀에 합했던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 참 재밌는 것은 여기 보면 하나님의 배려가 눈에 보여요. 조금이라도 더 늦게 왔거나 또는 일찍 왔거나 그렇게 되어지면은 갓 구워낸 따뜻한 떡을 먹지 못하는데 그때 딱 와가지고 이제 다 만들어 놓고 따뜻한 그 떡을 다윗은 먹게 되어지는 거죠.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숨겨져 있는 배려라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도망을 치면서 때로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 실수를 연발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어 세우고 하나님이 택한 다윗이기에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세밀한 배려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 인생 가운데 안에도 아, 나는 끝이다, 끝장이다, 바닥이다 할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배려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엎드려서 찾기만 하면 아, 그것이 하나님의 배려였구나. 그때 내가 완전히 무너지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아니하셨던 하나님의 배려가 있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때에 거기서 오는 은혜는 참으로 큰 줄을 압니다. 여러분 칠 절에 보십시오. 그날에 라고 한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단과 다윗이 화살로 사인을 주기 전에 다윗이 숨었던 바위가 어저께 말씀하셨던 대로 어, 에벳인가요? 하는 그 바위였었습니다. 근데 그 바위의, 바위의 이름이 어, 떠나다, 시작하다 라고 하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기에 보면 그게 이제 성경에 나오는 도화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여기 칠 절에 보면 뭐라 나오냐, 그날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도화선입니다. 이 그날에 그 자리에 누군가가 있었냐 그러면 사울의 신하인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에 예, 마침 그때 온 거예요. 근데 이 도엑이라고 하는 이 뜻이 불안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지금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을 쳐서 왔는데 마침 또 그날에 사울의 숨겨놓았고 사울 편에 있었던 도엑이라고 하는 사울의 목자장인데 그 사람이 그거를 다 지켜보고 있겠죠.
그래서 이 도엑을 통해서 아히멜렉이 떨면서 다윗을 맞이했던 그 두려움이 결국 현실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오십삼 편에 보게 되면 다윗이 그 도엑에 대해서 얼마나 사악함을 얘기를 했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머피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죠. 어, 내가 갈라 그러면 꼭 틀어지고 깨어지고 막 이러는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이 머피의 법칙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느 처지에 있든지 상황에 있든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게 되어지면 그날은 머피의 법칙에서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내 눈에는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고 내 눈에는 무엇이가 문제가 있다 있지만 그날에 문제 있는 그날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갈 수 있다면 그날은 결코 머피의 법칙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 다윗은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어디까지 가냐면 블레셋 땅인 가드로 가게 됩니다. 가드의 왕인 아기스 쪽으로 가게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것이 어쩌면 다윗의 또 다른 한 번의 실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때려잡은 다윗을 보게 되어지면은 그다지 그렇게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 담대함은 어디로 가고 두, 너무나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자기의 적군에 있는 블레셋 땅까지도 피해가 도망을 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결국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아기스의 적군들을 만나게 되어지고 붙잡히는 자리까지 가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거기 그 자리에서 수치를 당하게 되어지고 거기에서 미친 채 하게 되어진 일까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완전히 다윗에게는 바닥까지 가게 되어진 거죠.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예, 침을 흘리며 벽을 긁으며 미친 채 하던 다윗의 그 심정들. 여러분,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아니하면, 가야 할 곳에 가지 아니하게 되어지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아니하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때로는 참으로 수치를 당할 때가 참 많고 어, 내가 당하지 말아야 할 일까지 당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환난과 어려움에 닥친다 할지라도 내가 달려가야 할 것이 어디인가, 내가 가야 할 것이 어디인가, 머물러 있어야 할 것이 어디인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두려워하고 떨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이다라고 늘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나도 알지 못하게 떠오르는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들이 있다면은 여러분 그 마음을 고스란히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가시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네, 하나님은 다윗이 가드까지 가가지고 숨어서 살아가는 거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어요. 네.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런 일을 주시느냐라고 하는 그것을 깨달았다면 아마 다윗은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그 기도가 다윗이 도망하는 것을 아직 찾아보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나중에는 다윗이 도망하는 가는 곳곳마다 다윗은 하나님 찾는 모습이 자꾸 변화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믿음의 성장입니다. 처음부터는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지만은 도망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역사하심을 깨달은 다윗은 가는 곳곳마다 기도를 하게 되어지죠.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아침에 같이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도 살아갈 때 보면 참으로 도망자 같은 신사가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두려운 나머지 실수도 하게 되어지고 믿음을 갖고 있지만 때로는 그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그 자리엔 하나님의 배려가 항상 있고 하나님은 여러분 선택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여러분 상황들 하나님 앞에 펼쳐놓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디입니까? 내가 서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혹시 어떤 일이 닥쳤다고 한다면 왜 내한테 이런 일이 허락하시는지 또 질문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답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아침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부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